네, 오늘은 오사카 숙소 근처에 있는 슈퍼에서 간단하게 조식을 사오려고 합니다. 일단 슈퍼 자체가 편의점보다 이제 종류가 좀 많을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초밥이나 이런 각종 도시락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어, 위쪽으로 와서 쇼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간단하게 사서 이제 펩시 제로 그리고 신라면 김치, 약간 매운 게 땡겼거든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장에 좋은 음료, 유산균 음료와 이제 간단한 초밥 세트, 네, 삼천삼백 원짜리 저렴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휴게실에서, 이제 숙소 휴게실에서 점심을 먹고, 아, 조식을 먹고 이제 다음 일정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현재 이제는 이제 밀페유를 먹으러 왔고요. 원래는 이제 다른 밀페유 오리지널을 먹으려고 왔는데 현재는 없어서 딸기 밀페유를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보시는 것처럼 비주얼도 괜찮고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비쌌지만 그래도 비싼 값어치를 했다. 네, 그리고 간식을 맛있게 먹고 현재 교토로 이동 중입니다. 교토로 가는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이제 키티 열차도 보이네요. 이렇게 보면 뭐 가는, <laughs> 가는데 이제 고양이가 귀여운 고양이 인형들이 있더라고요. 한번 들려보세요. 네, 이제 교토의 풍경이고요. 이제 등산을 <laughs> 하러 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가는 길에 배가 너무 고파서 이제 라멘과 이제 가라아게동을 먹고 도착을 했습니다. 갔더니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가 무슨 애니 시작 장면에 나오는 그 풍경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사람들의 인기가 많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뺑 돌았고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열심히 구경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찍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물도 똑똑 떨어지는 약간 감성 있는 것도 보고 숲도 되게 자연 친화적인 건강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 좋았어요. 네, 상당히 좋았고, 네, 이런 뭔가 일본스러움, 일본 전통스러움의 이제 자연 속에서 있는 것이 뭔가 애니를, 애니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랄까. 네, 막상 이제 갔더니 좀 사람이 치이긴 했지만 그래도 좋았다. 손가락이 빼꼼하고 나왔네. 이것저것 찍어봤습니다. 예, 이곳이 이제 유명한 스팟이라고 하네요. 사진 스팟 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되게 많았고 사진 찍기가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열심히 한번 찍어봤어요. 사람들이 안 나오게끔 네, 좀 좋은 구도에서 찍어보려고 이렇게 이러쿵 저러쿵 노력을 많이 했는데 네, 쉽지 않았고 구경을 다 하고 현재 내려오는 길입니다. 골목길, 일본 골목길 감성이 있죠. 네, 좋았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중에 이제 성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다음 달에, 다음 달이 아닌가? 연말에 이제 뭐 일본은 뭐 되게 큰 뭐 축제가 있나 봐요. 그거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방송국에서 무슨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방송 관련돼서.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는 것도 구경하고 그래서 뭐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교토역이고요. 다시 교토역에서 기차를 타고 이제 신사를 왔습니다. 네, 되게 여러 기둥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쫙 있는 모습이죠. 사람들이 길마다 사진을 찍고 있어서 영상을 찍기가 좀 어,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영상은 위쪽을 보고 있지만 제 눈은 네, 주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여우들이 주엽, 양옆을 지키고 있고 네, 사진 찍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셀카를 찍는데 제 순간 멈춘 이유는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기 때문에 잠깐 멈췄습니다. 멈추고 다시 가다가 가는데 고양이가 귀엽게 야옹야옹 거리고 있더라고요. 올라가는데 야경도 되게 좋았습니다. 네, 야경도 참 뿌듯한 야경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올라온 보람이 있었죠. 내려와서 이제 다시 숙소 근처에서 쿠라스시를 먹었는데 이 뽑기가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요. 네. 한 열다섯 개 정도 먹었는데 네, 한 개도 뽑지 못했습니다. 네. 아쉽게 돌아와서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저녁을 먹고, 아, 야식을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끝.